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우와. 우와. 아우, 나 뇌가 아프다.
우와.
어떡해. 우와, 어떡해.
오, 여기 선택해 주신 거예요?
아, 예.
우와.
아, 생각을 못 해봤어. 전 나물이라 가지고.
<laughs>
전효성 씨 진짜 팬이었거든요. 군대 있을 때 그냥 최. 그래서 시크릿 노래 다 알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진짜 잘하는지 알아가지고요. 나중에 그 밥이라도 한번.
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진짜로. 되게 귀여우시다.
사실 이게 음식 먹고 이러는 그 방송이긴 한데 <laughs> 제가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. 아우, 20대를 어쨌든 20대 추억을 다 함께했던.
아, 진짜요?
네.
우와, 제가 더 감사해요.
예, 제가 그 20대 초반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 잠시만요.
방석 위에 앉으세요.
아, 네네.
멀리 가지 마시고.
아, 예. 아우, 밥을 어떻게 주나 여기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네, 처음 옵니다. 아.
커플로 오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, 거의 그렇게 됐어요.
한정식 기본 식사 2인을 하시고요.
네.
네네네. 저는 더덕구이 먹고 싶어요. 네, 저도.
뭐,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더덕구이랑 보김치랑 한정식이랑 이렇게 다 주실래요, 그냥?
5가지로 다
다 맛보시라고? 제가 소고기 계산 제가 하죠.
아, 진짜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조선시대 양반댁에 좀 온 것 같네요. 그죠?
네.
목소리 듣고 바로 알긴 했는데 아까.
아, 저 깜짝 놀랐어요. 목소리 듣고 바로 아셔가지고.
아, 바로 알죠.
우와.
어떻게 몰라요.
그래서 거기서 약간 좀 감동.
네, 음악을 너무 많이 들었고 옛날에 네, 시크릿 노래는 거의 메들리로 다 알죠. 거의.
와.
네, 진짜 다 알죠.
그럼 저희 노래 메들리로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?
아, 당연히 되는데, 당연히 되는데 춤이 기억이 안 나네. Mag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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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돈나 돈나, 마돈나 돈나 돈나, I shy, shy boy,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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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. 그다음.
너무 귀여워.
네, 감사합니다. 영광이네요. 저 눈을 못 마주치겠다. 아, 미치겠다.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. 아, 진짜 잘생기셨네.
네? 아니에요.
TV보다 훨씬 잘생기셨네. 근데 진짜 실물이 깡패시네요.
깡패지.
충격받았어요.
이 머리가 어울리기 쉽지 않아.
맞아.
제가 이 머리 했다고 생각하면
아우. 얘가 좀 문제가 있다.
수호 씨를 보니까 좋네요.
아니, 얘가 좀 문제가 있는 게 걸그룹을 좋아해요. 그래서 텐션이 너무 차이가 나.
아니, 엑소는 다릅니다. 그래도 제 또래 엑소?
뭐가 다른 거야? 그러니까 어떤 노래 좋아해?
네?
뭐 어떤 노래 좋아해?
으르렁 좋아하죠.
으르렁 다 좋아하지. 엑소의 팬이라면 알아야 되는 노래들이 있어요.
늑대와 여우.
넌 늑대고 난
난 늑대고 난 미녀.
어, 맞아, 맞아.
늑대와 미녀.
늑대와 미녀.
아, 알죠.
시크릿은 춤도 췄잖아.
으르렁도 출 수 있어요.
큐!
나는
오, 다시.
오버도즈도 아는데.
오버도즈 큐!
아, 잠깐만. 딱 그 한 구절만 보면 안. 나는 붙잡지 않았어.
아까잖아.
나는 붙잡지 않았어.
아까잖아.
똑같은데?
아까잖아.
비슷하다, 똑같은데? 똑같은데?
이것만 하고 앉았어. 뭐 이것만 하고 앉았어.
이건 나는.
예지가 너무 팬.
아, 정말?
진짜 팬이에요.
구독자?
저 진짜, 네.
어휴, 감사합니다.
알람까지 다 해놓고 뜰 때마다 들어가서.
완전 찐팬이시네요.
와, 어느 편이 최고였다.
저는 러시아 쪽 가시는 게 뭔가 진짜 모국어처럼 얘기하시니까 그런 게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.
네. 아, 예. Спасибо.
아까 러시아 여자한테 얘기하는데 한마디도 못 알아듣더라고.
아, <laughs> 그래요?
아까 러시아 여자한테 얘기하는데 한마디도 못 알아듣더라고.
아, <laughs> 그래요?
씨바씨바만 하고.
아니, 어떻게 그게 그렇게 와전이 돼요? <laughs> 그분이 부끄러워서 그냥 간 건데.
아니야, 원래 활발한 분이야.
그래요?
Здравствуйте. Я говорю по-русски.
근데 이제 드라마 홍보하고 그러려면 이제 예능도 많이 있을 텐데 그 많은 프로 중에 또 우리 전현무계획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?
사실 홍보를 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, 진짜.
왜?
너무 재밌어서.
아오.
자신감.
그럼 요거 다 편집해도 되겠네요.
아니, 그럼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통으로 날리자.
아니, 아니.
그래, 내용을 좀 얘기해줘봐. 나 사라졌다고?
세자가 사라졌는데.
어.
내가 바로 이 나라 조선의 세자다.
잘 다녀오셨습니까?
들어와.
야야야, 조져. 세자를 찾아오라.
일단 뭐 고맙긴 한데 둘 다 먹는 걸 좋아하나?
저는 너무 좋아해요.
어떤 음식 좋아해?
매운 거 진짜 좋아하고.
아, 반갑다.
아, 매운 걸 좋아하시.
얘 맵찔여가지고 뭐 힘들어.
자, 일단 백합회를 드셔보세요.
네. 너무 궁금해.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회로 먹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. 이거를 찍어 먹어도 돼.
찍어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돼.
이렇게.
그치, 그치. 내가 그거 내가 잘 못 먹거든.
그러면은
국이랑
근데 순정으로 먹어야 돼요.
초장을 많이 찍어.
전현무계획 왔어요.
응. 아, 내가 좀 뭐 찍어 먹지 말라고 하면 강요를 하거든.
아, 그래? 근데 못 먹는 사람이니까 나는 이걸 찍어
내가 먹어볼게.
내가 일단
먹어.
예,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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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먹어볼게. 내가 일단 먹어볼게. 응.
아, 안 비려.
안 비려. 안 비려.
안 비려.
나쁘지 않지? 마늘하고 청양고추가 딱 잡아버려.
근데 엄청 탱탱하다.
와, 처음 먹는 맛이에요.
깨끗한 바닷물이야. 나도.
아, 우와.
되게 달콤하다.
조개살 관자가 원래 그 자체 맛이 달아.
엄청 달다.
뭔가 탱글탱글하면서 단데?
아, 너무 맛있다.
아, 좋다.
아, 근데 두 분이랑 오니까 재밌네요.
진짜 너 거짓말이다. 너 전효생 때랑 너무 다르다.
아니. 기사 해드릴까요? 짠. 그러니까 저 카라를 진짜 좋아해요.
너 시크릿 최애라며.
어머.
카라 좋아하죠. When I move.
어머. 오.
최신곡.
나나나나나. When I move.
그러면은 곽준빈의 웰컴 댄스 쇼가 있어.
나나. 아니.
아이돌이 오면은 수호가 왔을 때는 엑소 춤을 췄고 전효성이 왔을 때 시크릿 춤을 췄어.
오.
Shy boy 마돈나 돈나 마돈나 돈나 돈나.
아, 그러면 너 쳐줘봐. 같이.
얘 옛날 것도 다 알아.
스텝 스텝.
5, 6, 7, 8.
라라라라라라라라.
나나나나나나
Jumping jumping jumping. When I move 팔다리 흔들어봐. When I move.
아니에요. 팔다리. 팔다리 흔들어. 너의 body
너의 body.
아, 너의 body.
팔다리 흔들어봐 when I move.
When I move 팔다리 흔들어봐. When I move. When I move. When I move. When I move.
아니, 근데 팔다리가 더 잘 붙는데?
맛있게 드시고 계세요?
너무 맛있어요.
이응 이응 열심히 살아왔는데 걸그룹도 탑을 찍었고 배우로도 탑을 찍었는데 아직도 윤아구나.
아니. 아니.
그저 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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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아?
유아 씨인가
유아가 키가 저렇게 큰가?
아, 키가 크시구나. 멀리서 몰랐어.
와 진짜 나 이제 갈까봐 걱정이다.
아, 왜 그러지? 나 왜 모르지?
마지막 기회 5초. 5.
아, 왜 못 맞추냐 나.
야, 걸그룹.
곽유형 다 맞췄는데 왜 못 맞추냐?
2010년도 초반
어, 진짜 모르겠어.
걸그룹도 탑을 찍었고 지금 완전 국민 배우고.
모르겠어요. 나 왜 모르지?
진짜 눈 감아.
아!
아! 누군데?
유이 씨 아니에요?
유이? 그저 이응 이응 하면 유나 유이 그저.
아니에요? 아, 잠깐만, 잠깐만, 나 진짜 죄송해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와,
실제로 못 지금 상상도 집에서 TV 보다 상상 못했다. 와.
막판에 살았다 너.
와.
아니 완전히 윤아라고 생각하고 온 거야.
아, 진짜요?
아, 왜냐면 이응 이응이라고 그래가지고.
실망하셨어요? 실망하셨어요? 그건 아니죠.
진짜 감동받았어요, 지금.
감동받았어. 얘 내가 표정 알거든? 지금 약간 진짜 연예인 본 느낌.
어, 정말?
우와. 우와.
저기 웰컴 댄스라는 코너 속 코너가 있거든.
저 알아요.
어.
뭘.
시크릿도 쳤고 카라도 쳤고 엑소도 쳤고 큐! 큐!
이렇게 둘이.
와, 그때 제가 없었어요, 멤버에.
자, 그러면 디바 디바 디디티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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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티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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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 디바.
디바 디바 줄넘기 신동 같다.
아, 그거 줄넘기 춤이에요, 원래.
알아.
감사합니다.
환영합니다. 인천의 딸 아니니.
아, 그러시구나.
완전 인천 토박이.
아, 나 진짜
나 근데 되게 어색하다.
왜?
모르겠어. 저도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.
우와, 제가요? 씨.
당연하지. 넌 연예인인데.
감동이다, 감동.
처음 뵙죠, 저. 그죠? 사석에서도 뵌 적이 없고.
TV로는 진짜 많이 뵀어요.
어.
처음 뵈가지고.
근데 왜 이렇게 멀리, 일로 같이 와.
아, 전 진짜. 우와. 우와.
다녀야 돼.
우와.